안녕하세요. 삶의 힘과 위로를 전하는 시니정보통입니다. 누군가는 이번 주를 잘 보냈다고 웃고 또 누군가는 아쉬움과 무거운 마음을 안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한 주가 끝났다는 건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지친 마음을 다독이고 새로운 주를 향해 따뜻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위로와 희망이 담긴 명언 일곱 가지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일. 괜찮아, 잘해왔어. 때로는 스스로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이번 주를 묵묵히 버텨낸 당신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휴식도 용기다. 쉴 줄 아는 사람이 더 오래, 더 멀리 갑니다. 오늘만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삼. 삶은 비교가 아니라 각자의 속도다. 남과 비교하느라 지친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당신만의 속도가 바로 가장 알맞은 길입니다. 사. 가장 따뜻한 위로는 함께 있어주는 것이다. 가족, 친구 혹은 곁에 있는 이들과 나누는 짧은 대화가 무거운 하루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오. 흔들려도 괜찮다. 나무도 바람에 흔들리며 자란다. 이번 주에 흔들렸던 순간들이 결국 더 단단한 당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육. 작은 불빛도 어둠을 이긴다. 큰 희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기쁨 하나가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칠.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삶이 외롭다고 느낄 때 우리 모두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세요. 같이 웃고 같이 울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명언은 누군가의 한마디 말에서 시작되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괜찮아, 잘해왔어 라는 말은 타인에게 듣는 것도 좋지만 스스로에게 해주는 순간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또 휴식도 용기다라는 말처럼 쉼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온전히 나를 위해 시간을 쓰는 것, 그것이 새로운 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며 마음을 가볍게 해줄 위로의 명언 일곱 가지를 나눴습니다. 때로는 삶이 무겁게만 느껴지지만 짧은 한 줄의 지혜가 우리를 버티게 해주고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오늘 들으신 명언들이 여러분의 한 주 끝을 따뜻하게 감싸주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 힘과 지혜를 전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시니정보통이었습니다. 한 주의 끝 마무리 잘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